안녕하세요 여러분, 마고티비 세라입니다. 어, 제가 지금 와 있는 곳은 바로 여기 이 맥도날드인데요. 미국 대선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모두 어, 오늘 아침부터 맥도날드 얘기 엄청나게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이 미국 시간으로 어제 일요일 어, 트럼프 후보가 맥도날드에서 알바를 했다고 해서 지금 모든 언론들이 거기에 집중을 하고 있죠. 문제는 이 해리스 후보도 어릴 때 맥도날드에서 알바를 굉장히 오래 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트럼프 후보는 거짓말이다, 잘못된 정보다, 왜 증거를 내놓지 못하냐, 막 이렇게 지금 신경전이 엄청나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보다 못한 맥도날드도 공식적인 입장을 내놨는데요. 뭐라고 얘기를 했는지 일단 저도 여기서 French fries 하나 시켜서 먹으면서 이야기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급이 이십 달러입니다. 캘리포니아고요. 짜잔. 전 여기 French fries를 되게 좋아하는데 이렇게 라지로 하나 주문했습니다.
미국 대선이 이제 십사 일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이 정치 전문 매체 더 힐에 따르면 트럼프의 대선 승리가 어, 지금 보니까 가능성이 오십이 퍼센트, 해리스는 사십이 퍼센트로 앞섰는데 해당 사이트에서 트럼프의 당선 가능성이 해리스를 앞선 게 팔월 말 이후에 처음이라고 어, 밝혔습니다. 경합주를 중심으로 두 후보가 아주 열심히 홍보를 벌이고 있는데 최근, 어, 트럼프가 이 경합주 중에서도 애리조나, 조지아, 이 미시간 등에서 좀 우세한, 어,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반면에 해리스는 이 경합주 중에서 펜실베니아에서 굉장히 우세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이 해리스가 우세한 펜실베니아주, 여기를 이 트럼프가 그냥 가만히 두고 보진 않겠죠. 그래서 바로 미국 시간으로 어제 이십 일에 이 트럼프가 여기 이 펜실베니아 주에 있는 필라델피아 인근의 벅스 카운티에 있는 맥도날드에서 직접 앞치마도 입고 감자튀김도 튀기고 그리고 이제 드라이브스루 주문도 직접 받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상대 후보 해리스도 어, 얼마 전에 자기가 십 대 때 맥도날드에서 일을 했었다라고 캠프에서 이제 유세를 한 적이 있었어요. 캠프에서는 자기가 이제 워킹맘의 딸이었다, 학위를 받는 동안 맥도날드에서 일을 했다라는 문구가 담긴 광고를 드러내기도 했었는데요. 기사를 보면 워싱턴 디씨 하버드대 재학 당시였던 천구백팔십삼 년 여름에 이 캘리포니아 맥도날드 매장의 계산대에서 일하면서 감자튀김과 아이스크림도 담당했다라는 홍보 내용도 아주 구체적으로 드러냈었다고 해요.
바로 이거를 두고 트럼프 후보는 거짓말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왜 증거를 제대로 대, 어, 제시하지도 못하고 어, 너가 직접 진짜 일을 했으면 증거 제시해봐 라고 얘기를 했지만 음, 아직까지 해리스 측에서는 어떠한 증거도 제시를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지금 트럼프 측에서 얘기를 하는 게 지난 수십 년간 이 해리스가 유세 현장에 나서서 여러 가지 얘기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왜 그동안 어, 맥도날드에서 알바를 한 얘기는 한 번도 하지 않았냐. 너의 자서전이나 이런 데서도 난 본 적이 없다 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자꾸 이렇게 신경전이 어, 팽팽하게 이뤄지고 어, 언론들도 관심이 집중되고 여러 가지 팩트체크가 이뤄지다 보니까 맥도날드 측에서 공식적인 입장을 내놨습니다. 두 후보가 모두 어, 이 맥도날드를 사랑해줘서 고맙지만 우리는 아무 쪽도 지지하지 않고 중립을 유지하겠다라고 일단 말을 한 상태고요. 다만 이 해리스의 경력에 관해서는 사실 팔십 년대 일이기 때문에 너무 오래된 거라서 그 기록을 찾기가 어렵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해리스의 경력을 증명해 줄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영국 비비씨에서도요. 지금 보면은 천구백팔십삼 년 해당 지역의 그 고교 졸업 앨범 맥도날드 광고에 등장한 당시 알바생 중 한 명이 어, 자기가 정말 많은 사람들과 알바를 했고 많은 사람들이 기억이 나지만 난 해리스는 기억이 나지 않는다 라고 또 언급을 했다고 해요. 그 해리스와 같이 일했다고 증언을 한 어떤 동창이 있었는데 어, 이 역시 딱히 다른 어떤 그거를 증명해 줄 수 있는 증거 자료는 없는 상태이고요. 아무튼 이 맥도날드가 갑자기 이 선거 중심에서 핫하게 이슈로 떠올랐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미국의 선거는 정말 좀 독특하잖아요. 어떤 후보가 훨씬 더 많은 표를 받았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선거인단을 잡지 못하면 결국 이 선거에서 패배할 수밖에 없는 그런 제도인데, 과연 경합주에서 어떠한 변수가 일어날지, 특히나 요즘에 경합주가 더 많이 집중이 되는 게 캘리포니아가 민주당의 대표 state라고도 볼 수 있는데, 이 캘리포니아에서 조지아나 네바다나 뭐 여러 가지 텍사스나 이런 주로 이주를 워낙에 많이 하면서 빨간색이던 그 주들이 파란색으로 조금씩 어, 물들어가는 것이 아니냐라는 분석들도 많습니다. 실제로 그 사람들의 그런 투표가 어떻게 또 변화를 일으킬지 이번 선거가 정말 많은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어, 앞으로 남은 이 이 주 기간 동안에 대선 관련해서 많은 정보들을 좀 취합해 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 어, 전할 수 있는 정보들을 어, 빠릿빠릿하게 모아가지고 전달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앞으로 남은 대선 기간 동안 어, 제 채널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저는 또 내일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